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피아노 친 걸 맞춰보라고 해요. 한번 들어봐요. 첫 번째 곡은 완전 쉬워요. 봐봐요. 자, 첫 번째 곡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제 두 번째 곡. 두 번째 곡은 이거는 한 손으로 치는 거여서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잠깐만 다시 칠게요. 자, 이건 무엇일까요? 세 번째 곡도 똑같아요. 이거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처음에 제가 두 번째 곡이랑 똑같은 건 줄 알았어요. 근데요, 다르더라고요. 한번 쳐볼게요. 네, 잠깐만요.
오징어. 엄마, 여기 중에서 둘 중에서 뭘 맞췄다고 한 거야?
이거 친구 알아요? 저 이거 이름을 모르는데 친구가 알려줬어요. 봐봐요. 제목 알려주는 사람 댓글로 알려주세요.
바닷속으로 들어갔어요.
이게 무엇일까요? 저도 잘 모르는데요. 첫 번째 곡은 모르는 사람과 아는 사람 없고, 두 번째 곡은 이거는 아마도 아이들이 많이 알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세 번째 곡은 가을과 관련됐습니다. 이게 힌트고요. 두 번째 곡은 빨강, 두 번째 곡에서 힌트는 빨강, 노랑,
새우.
초록. 그게 뭘까요? 그리고 첫 번째 곡의 힌트는 생쥐와 고양이. 제가 세 번째 곡 노래 알거든요. 노래 같이 불러볼게요.
지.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래를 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다.
요렇게.
소리가 잘 안 들리시는 분들은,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봐봐요. 저희 엄마는 봐봐요. 제가 이런 곡이 있거든요. 이런 곡도 제가 이거 4권인데요. 이런 곡도 제목이 뭔지 모르거든요. 제가 만든 노래인데 들어봐요. 끝. 끝.
초록.
댓글로 맞춰보세요. 안녕.
각각의 색깔 이름을 모두 찾아 알맞은 색깔 카멜레온 위에 놓아봐.